시민프레스 뉴스 시작합니다. 광주시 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주임록 의원이 지난 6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겠다고 발표해 끝내 광주와 광주 시민의 뜻을 저버렸다며 위기에 처한 민생을 뒤로하고 오로지 권력만을 위해 자행했던 정치 야합을 인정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주 의원이 당론을 어기고 표를 본인에게 행사한 것과 국민의힘 의원들의 몰표를 받아낸 것 그 자체로 공정과 정의를 상실한 것이며 이미 탈당을 염두에 두고 자행한 합의 파기라고 볼 수밖에 없다며 시의장 선출 과정에서 국민의힘은 약속을 지키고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시민들에게 보여줄 것인지, 모르쇠로 시민을 무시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선택하라고 전했습니다. 광주시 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국민의힘의 책임 있는 사과가 없다면 광주시 의정 운영에 있어 합의 정신이 적용될 수 없음은 물론 민선 8기 광주시정도 어려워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며 국민의힘이 이제라도 정상적인 의회 운영에 동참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6일 지방선거에 광주 시민께서 행사하신 소중한 권리가 한낱 개인과 한 정당의 욕심으로 얼룩지게 된 것에 대해 강력한 유감을 표한다. 의회주의의 기본적인 원칙은 합의이다. 애초 여야 간의 합의를 통해 약속된 사항을 어긴 것은 주임록 의원과 국민의힘이다. 주임록 의원이 당론을 어기고 표를 본인에게 행사한 것과 국민의힘 의원들이 몰표를 받아낸 것 그 자체로 공정과 정의를 상실한 것이며 이미 탈당을 염두에 두고 자행한 합의 파기라고 볼 수밖에 없다. 주임록 의원은 이제라도 야합으로 얻은 그 부끄러운 자리를 내려놓고 의장의 권위를 되돌려 놓아야 한다. 국민의힘에 경고한다. 합의를 파기하고 정당당당하지 못한 의장을 선출한 것에 대해 광주 시민과 동료 의원들에게 정중히 사과하라. 또한 합의를 번복하고 정당 간의 신의를 저버린 것에 대해 공당으로서 책임을 지고 원래 합의대로 복구하라. 국민의힘의 책임 있는 사과가 없다면 광주시 의정 운영에 있어 합의 정신이 적용될 수 없음은 물론 민선 8기 광주시정도 어려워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한편 민주당을 탈당해 무소속인 주임록 의장은 민주당은 조속히 의정활동에 복귀해 민생 현안 해결에 머리를 맞대주기를 기대한다며 혼신의 힘을 다해 정의롭고 공정하게 시의장으로서 소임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해 정의롭고 공정하게 시의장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